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가 내년에 대외활동 예산 보고를 통해 동아태 지역의 최우선 목표는 북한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동아태 지역 대외 예산으로 9억 달러 이상을 책정하면서 북한의 핵무기 등의 포기를 위한 정치, 경제적 압박 증가가 역내 최우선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내년 회계연도 대외활동 예산안을 설명한 보고서를 최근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국무부는 560쪽에 달하는 이 보고서에서 내년 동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대한 대외 예산으로 9억 3,800만 달러를 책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역내 목표 첫 번째로 북한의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포기를 설득하기 위한 정치, 경제적 압박 증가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최대 압박 캠페인 목표는 외교, 경제, 군사적 압박을 증가시켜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비핵화, 즉 FFVD를 협상을 통해 타결토록 설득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국제안보 비확산국에 2억 달러를 책정하고 대량 살상무기 WMD 확산 방지 대상국으로 북한을 가장 먼저 언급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어 비확산 군축기금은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비핵화를 확증키 위한 국무부의 최우선 노력을 지지한다며 북한의 탄도미사일 시스템과 핵무기 제거를 위한 행정부의 노력을 지원할 준비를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또 국제위협 감소 프로그램에도 7,400만 달러를 책정하면서 협력국가의 신뢰 구축과 북한의 제재 회피 행위 등에 대한 공개 조사, 다른 특수 노력을 통해 북한의 미사일과 핵 프로그램에 자금을 대는 재정과 물질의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예산이 투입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동아태 지역 예산은 중국의 악의적 영향력에 대응하는 한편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 태평양을 위한 안보와 민주주의, 경제 성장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대량 살상 무기와 그 운반 체계, 첨단 재래식 무기 확산은 미국과 국제안보에 대한 직접적이고 긴급한 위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무부는 이런 위협의 확산을 막기 위해 관련 예산이 필요하다며 대응 대상으로 북한과 이란, 중국, 러시아, 이라크와 시리아의 과격 이슬람 무장 조직인 IS 등을 언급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북한은 가상화폐 등 새로운 금융기술을 이용해 제재를 회피하는 가장 정교한 범죄 행위자라는 지적이 워싱턴 싱크탱크를 통해 다시 나왔습니다. 북한은 이를 통해 획득한 자금을 핵과 미사일 개발에 전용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새로운 위협이 될 것이라며 대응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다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신미국 안보센터는 1일 발표된 확산 금융을 저지하는 새로운 위협이라는 보고서를 통해 북한이 새로운 금융기술을 통해 대량 살상 무기 자금을 창출하고 있다고 적시했습니다. 보고서는 북한 등이 가상화폐 등 새로운 금융기술의 악용 방법을 개척했다면서 이를 첫 번째 위협으로 지목하면서 북한은 가상화폐 공간에서 가장 정교한 범죄 국가 행위자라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의 저자인 신미국 안보센터의 닐 바티아 연구원은 3일 VOA에 가상화폐 시장에서 북한의 활동은 독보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If you look at the scale and breadth of their activities, there's nobody else in the world that can raise money illicitly in the number of ways that they can or at the volume that they've been able to in the past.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은 지난해 8월 보고서에서 북한이 사이버 공격을 감행해 20억 달러를 탈취했고 이 중 5억 7,100만 달러가 가상화폐 탈취로부터 발생한 수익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특히 북한 등 불법 행위자들은 가상화폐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돈을 이동시키는 데 더 능해지고 있다면서 이러한 새로운 지불 체계의 사용이 더 보편화된다면 더 많은 불법 활동을 저지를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바티아 연구원은 지난 몇 년간 북한 등 주요 행위자들이 새로운 금융기술을 이용한 제재 회피 불법 자금 조달의 위협이 커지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강조했습니다.
And I think we've seen in the last few years with North Korea in particular that that threat's really been evolving, and that there are things that the international community, led by the United States and with others, needs to do so that we don't fall behind and so that North Korea, we can respond to that threat a little bit better.
바티아 연구원은 그러면서 북한의 사이버 역량을 저지하기 위한 가상화폐 공간에서의 공격적인 규제가 필요하다면서 미 재무부의 가상화폐 분야에서의 제재 전략과 미 의회 가상화폐 대책위원회 신설을 제안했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북한이 지난 1월과 2월에 걸쳐 중국에서 수입해온 비료는 200만 달러어치로 본격적인 대북 제재 이전인 2016년 같은 기간의 10분의 1 수준인 것으로 파악돼 올해 북한 농작물 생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No grain in February.
북한 경제 전문가인 윌리엄 브라운 미 조지타운 대학 교수는 3일 최근 중국 통계를 분석한 결과 이 같은 북한의 비료 수입량은 지난해와 비슷한 규모라고 밝혔습니다.
There need to be importing some grain. No, almost no grain.
또 북한은 핵과 미사일 개발 등에 따른 국제사회 제재로 이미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위협에 따른 국경 봉쇄로 비료를 제대로 수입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비료는 제재 대상이 아니지만 국경 봉쇄로 수입이 충분하지 못해 제대로 사용하지 못할 경우 북한의 농작물 생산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부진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유엔 식량권리 특별보고관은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심각한 타격을 받았을 것이라며 바이러스 대유행 기간 동안 모든 나라에 대한 제재가 일시적으로 해제돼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힐랄 엘버 유엔 식량권리 특별보고관은 3일 VOA에 경제 제재는 정부와 의사 결정권자들보다 취약계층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무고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 제재의 이유나 인권 유린의 영향을 막론하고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기간 동안 모든 나라에 대한 경제 제재가 일시적으로 해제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엘버 보고관은 그러면서 북한도 신종 코로나 사태로 인해 주민들의 식량 안보 등에 심각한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며 같은 입장을 취했습니다. 앞서 북한과 이란, 쿠바, 시리아, 중국, 러시아 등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국제사회 제재 해제를 요구했으며 미국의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인도주의 지원과 의료장비, 의약품 등 지원 물품은 제재 대상이 아니어서 이 제재가 인도적 지원을 방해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미국 국방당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사태 속에서도 한국전 참전 미군의 신원 확인 작업이 차질 없이 이루어지고 있다며 비상계획에 따라 검증 작업을 효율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방부 산하 전쟁포로 실종자 확인국 DPAA의 인류학자 제니진 박사는 지난 1일 VOA와의 인터뷰에서 이같이 밝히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사전 대비를 통해 마련한 비상계획에 따라 유해 감식과 서류 검증 작업을 분리해 신원 확인 속도를 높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진 박사는 이어 미군 유해 감식 작업과 관련해 그동안 북한에서 송환된 미군 유해 다른 뼈가 섞여 있거나 유해 발굴 뒤 다른 지점으로 옮겨졌다는 증거가 발견돼 감식에 어려움을 겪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2018년 북한에서 송환된 한국전 참전 미군 유해 55상자에서도 신원 파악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 아직 44구의 신원을 감식해내는 데 그쳤지만 몇 달 내 절차가 마무리될 예정이어서 올해 안에 더 많은 신원 확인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